안녕하세요. 바게트입니다.
오늘은 전 세계적으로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원펀맨 시리즈 리메이크 번외편인 타츠마키의 휴일편을 한번 리뷰하고 분석해 보겠습니다. 영상은 원펀맨 시리즈 리메이크 번외편 타츠마키의 휴일편의 전개를 기반으로 분석하면서 진행되며, 이는 주관적인과 동시에 약간의 스포가 포함되어 있다는 점 알려드립니다. 내용은 커다란 돌덩이가 모여 만들어진 것 같은 초거대 괴인이 도시를 침공하는 장면으로 시작되는데, 이윽고 이 괴인은 자신을 마그마에 묻혀 에너지를 모아 천년의 시간을 넘어 눈을 뜬 의지를 가진 궁극의 생명체 기가기간이라 소개하는 동시에 천년 동안 그의 동포라고 할 수 있는 많은 광물들이 인간들에게 잔혹하게 채굴되어 도구로서 가공되어 자연계에서 모습을 감췄다는 것에 크게 분노하며 포유류가 가진 부드러운 육체 따위 한방이면 형체도 없이 사산한다는 말을 끝으로 본격적으로 인간들을 구깃구깃 잘기잘기 찢어 발긴다고 표현하는데요. 그렇게 무시무시한 괴인이 인간들을 찢어 발기려던 그 순간 별안간 나타난 히어로 랭킹 S급 이 위 타츠마키에게 단 일 초 만에 되려 자신의 온몸이 찢어 발겨지며 작중 등장과 동시에 퇴장해버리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에 히어로협회 관계자는 이번에도 무사히 피해자가 나오지 않고 끝났음에 타츠마키에게 나름의 감사 인사를 표하지만, 이에 그녀는 위험해 보이는 괴인이 나왔대서 어쩔 수 없이 와줬는데 이 정도 수준이면 자신이 아니라도 쓰러뜨릴 수 있지 않나며 못마땅한 표정을 지어 보입니다. 이를 들은 협회의 관계자는 다른 히어로들은 또 다른 현장에서 분투 중이며 타츠마키는 전력의 격이 다르므로 특히나 흉악한 괴인을 맡긴 것이었다고 이야기하지만, 그녀는 요즘 매일 괴인이 발생하는데 모두 자신에게 의지하는 것 같다는 동시에 자신의 힘이 정 필요하다면 어쩔 수 없다며 다른 곳으로 향하기 시작. 이내 히어로와 협회 모두 믿음직하지 못한 녀석들이라는 말을 끝으로 자리를 뜨는 모습을 보입니다. 시간은 흐르고 흘러 다음날 전날 한껏 쏘아 붙이고 돌아온 타츠마키였지만 평소와 같이 괴인이 출몰했다는 연락이 없자 되려 불안해지기 시작한 그녀는 급기야는 자신의 협회에 직접 연락을 취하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이에 협회의 관계자는 그녀에게 오늘은 나설 필요가 없다고 말하며 제레벨 귀 수준의 괴인이 등장하였으나 섬광의 플래시에게 출동을 요청, 이내 그가 문제없이 괴인을 퇴치했기에 걱정 없이 휴일을 즐기라고 이야기하는데요. 협회 관계자의 말에 그녀는 뭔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감정에 사로잡히며 힘없이 전화를 끊은 후 평소와는 다른 한가하고 평화로운 분위기에 왜인지 모를 이질감마저 느끼는 모습을 보입니다. 곧이어 그녀는 제 채널이라도 보자는 마음에 티비를 틀었고 마침 자신의 집과 가까운 곳에 괴인이 출몰했다는 뉴스를 접하게 되는데요.
하지만 이게 웬걸? 그녀가 그곳에 도착했을 땐 이미 누군가에 의해 괴인이 퇴치된 후였으며 이에 아쉬워진 그녀는 다른 곳에서 괴인이 출현했다고 이야기하며 그곳으로 이동하지만 그곳 역시 이미 누군가에 의해 정리되어 괴인들의 시체만 즐비할 뿐이었는데 이는 사실 한가함을 즐기며 산책하던 사이타마에게 운없게 걸려 세상을 하직한 운없는 괴인들이었습니다. 곧이어 그녀는 괴인들의 시체에 모두 강렬한 일격에 당한 흔적이 있다는 것을 확인. 이내 히어로협회의 비밀 병기격인 자신이 싸우지 않아도 평화롭다는 사실에 그녀의 마음 한켠에서 울분이 차오르는 듯한 모습을 보이는데요. 그러던 그 순간 그녀의 휴대폰에 괴인 출현 알람이 울리기 시작하였고 이내 그녀는 이번에야말로 뺏기지 않겠다는 듯 출력을 최대로 높여 그곳으로 날아가기 시작합니다. 한편 타츠마키가 향하는 그곳에 출몰한 괴인은 제레벨 랑 수준의 괴인인 핫도그. 이를 막아서는 히어로는 C급 백십일 위 수준의 아머드 개장이었으며 그렇게 엇비슷한 존재들의 싸움이 시작되려던 그 순간 돌연 타츠마키의 도를 넘은 엄청난 회오리 공격이 핫도그의 신체를 갈기갈기 찢어내기 시작. 이내 눈앞에서 벌어진 엄청난 공격에 어안이 벙벙해진 아머드 개장의 표정을 뒤로 타츠마키는 그를 바라보며 만족한다는 듯 이번엔 자신의 승리라 말하며 개운함을 감추지 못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한편 한가위 공원에서 누워있는 사이타마. 이렇듯 괴인 발생 건수가 나날이 증가하고 늘어가는 심각한 사태에 맞서 휴일조차 반납하고 쉴 새 없이 활약하며 호출받는 공인된 히어로 이외에 한가를 주체 못하는 최강의 인재가 있다는 것을 협회가 아직 모른다는 말을 끝으로 이번 번외편이 끝이 나게 됩니다. 이번 화에서는 강력한 괴인도 단 한 방에 처리하며 도시를 지키는 타츠마키의 모습에서 시작. 이내 그녀는 나한테만 요청하니 협회나 히어로의 인재가 없니 툴툴대는 모습을 보이지만서도 휴일에도 도시의 안위와 자신의 입지를 위해 불철주야 도시 곳곳을 누비며 괴인 퇴치의 일선으로 나서는 등 그 불타는 정의감을 다시금 증명하기도 하였는데요. 하지만 휴일이든 평일이든 타이반, 자의반으로 열심히 활동하는 공인된 히어로들과는 반대로 그들 모두가 덤벼도 단 일 초 만에 이길 수 있는 최강 사이타마가 협회의 무지와 더불어 그 누구의 부름도 없이 한가하다는 점이 조금은 아쉬웠으며 만약 협회와 히어로들이 그의 진가를 아는 날 과연 어떤 표정을 지을지 궁금함을 더한 회차였던 재미있는 번외편이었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엔 더 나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아, 그리고 보시고 싶으신 영상이나 주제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 작업 시 최대한 반영하여 제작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